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고객님, 이 차가 후방 추돌 사고가 있었던 차예요. 후방 추돌 사고가 있었는데 일부 수리하고 전기 설비가 되어 있는 부분이 좀 미흡하게 좀 안되고 좀 불량한 부분이 있어서 어, 배터리를 교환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이제 있던 제품은 이제 빼내고 이제 새로 설비를 진행하고, 배선 같은 부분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측면 쪽이나 다 뜯어서 다 탈거하고, 그리고 이게 좀 무시동 창문 부분이 아, 저희 쪽에서 설비한 건 아닌데 이제 다른 데서 고객님 가까운 데서 설비하셨는데 무시동 창문을 켜놓고 시동을 끄면 시동이 안 꺼지는 증상으로 고객님께서 별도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따로 지금 저희가 무시동 창문 같은 부분은 저희 거에 맞게끔 설비를 진행해 놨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쪽에 이제 무시동 창문 스위치 버튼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 창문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켜놓으시면은 그 전에는 안 꺼졌어요. 시동이 시동이 꺼도 안 꺼졌는데 우선 켜놓고 한번 시동을 한번 꺼볼게요. 자, 시동 껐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창문 그 전에 있었던 증상들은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설비를 아예 바꿨어요. 저희랑 이게 무시동 창문이라고 해서 다 똑같이 이제 배선 라인이 가는 건 아니고요. 각자의 샵마다 그런 노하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 노하우에 맞게끔 작업이 좀 진행하는 것 같아요. 지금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창문 작동됩니다. 아까 뒤에 창문 켜놨죠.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불편했던 부분, 그 부분을 좀 진행을 했어요. 그 부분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보조 모니터 작업도 하고, 그리고 티비 변경했어요. 티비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인치 모니터로 바꿨어요. 이십구 인치 모니터로 바꾸고, 어, 이쪽 측면에 고객님 무시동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이 무시동을 누르시면 티비가 켜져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티비 켜고 등, 그리고 무시동을, 그러니까 사, 이 차가 시동이 걸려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티비랑 그리고 센터 등, 사이드 등, 그리고 독서등, 그리고 저 옆에 있는 저 보조 모니터, 그리고 티비, 천정 티비까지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업을 끝냈어요. 고객님 뭐 보험이랑 같이 엮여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지금 배터리 작업 다 끝나고 티비 교체 작업 다 끝나고, 그리고 보조 모니터 교체 작업까지 다 끝나서 오늘 차량 출고하겠습니다.